정말 길고 길었던 자린이 프로젝트가 이제 마지막 회입니다. 오늘은 자린이들과 멀리 동해로 떠나봅니다. 오늘 출발지 양양터미널에 도착. 드디어 여러분들 마지막 여행을 떠날 날이 왔습니다. 우리 첫 번째 뭐죠?
안전.
다시. 아, 얘들 참, 얘들 내가 이때까지 끌고 온 내가 참 대견스럽다. <laughs> 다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
안전. 안전. 안전.
개기냐? <laughs> 이제 막판이라고 개기는 거야? 세 번째, 네 번째.
남녀평등.
마지막 여행. 우리 동, 자전거 동호회 최고 마지막에 클라이막스라고 할 수 있는 투어벙 동해. 전국에서 제일 이쁘다고 하는 이 동해를 우리 자전거를 타고 바로 칠십 킬로미터를 달리면서 맛있는 거 먹고 사진 찍고 드론샷 찍으면서 갈 거야. 잠깐만, 숨 좀, 아, 숨 막. 그래서 오늘 마지막 투어벙으로 오늘 자린이들은 졸업을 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안전.
안전. 우리 좀 늦고 뭐 에피소드 생길 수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안전이고, 전국에서 몇 번째로 아름다운 곳이기 때문에 오늘 아마 굉장히 아름다운 풍경을 볼 거야. 그럼 투어벙 갔을 때 여러분들 주의할 게 제일 큰 건 뭐냐면 시선. 아시겠죠? 너무 좋은 풍경이, 아 너무 아이고 <laughs> 열나 좋아 막 이러면서 쳐다보다가 혹시나 낚시할 수도 있으니까 보는 건 좋지만 신경을 딴 데 쓰지 마라. 그때 헤어진 세 번째 남자 생각하지 말고. <laughs> 어, 오케이. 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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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나!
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강릉터미널 아침 열 시에 자린이와 함께 강릉 속초 약 칠십 킬로미터 자전거 여행을 떠나봅니다. 출발했는데 다리 아래쪽에 어떤 시장이 열려 있더군요. 그 시장을 지나 정말 오늘 이쁜 하늘과 함께 우리 자린이들과 함께 처음으로 자전거 여행을 제대로 한번 떠나봅니다. 오늘은 개그보다는 영상미를 위주로 했기 때문에 기대해 주세요. 그렇게 출발한 동해 라이딩. 약 열 시 이십 분에 강문 해변에서부터 동해 바다가 드디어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눈이 너무나 힐링이 많이 될 약 칠십 킬로미터 동해 바다 라이딩. 우리 자린이들 얼마나 좋아할지 보이시죠?
자린이들 조교 잘 만났지? 경포도립공원 약 십이 킬로미터 열 시 사십 분쯤에 들어갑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바다와 숲 둘 다 함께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이죠. 이런 쪽엔 달릴 필요 없죠. 진짜 신선한 공기와 초록색 바다를 보면서 라이딩 하실 수 있는 다른 그곳입니다. 이제 공도 주행을 또 잠깐 하고 나면 영진해변 약 십육 킬로미터 지점 아침 열한 시쯤에 저희는 도착을 했습니다. 오른쪽에 계속 펼쳐져 있는 저 바다 너무 이쁘죠?
삼 킬로미터 열한 시 삼십 분
자, 십팔 킬로미터 지점에 도깨비 촬영지에 열한 시 삼십 분에 저희가 도착을 했고요.
인생샷 찍어야지.
자, 여기서는 cleat을 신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런 바위 같은 경우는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조심히 내려가서 저희는 도깨비 차량지에서 첫 번째 인생샷을 찍어봅니다.
안 자빠지네. 기린 가서 줄 서. 가서 잉 해. 사람들 비키게.
우리 기린 시킨데 잘하네.
아, 너 아까 뭐랬냐? 고라니?
아까 <laughs> 저한테 고라니라고 했던 자린이를 응집해봅니다.
고라니라 그랬냐 아까? <laughs> 진짜 형이 진짜로 때려줄게. 잠깐만. 어, 진짜로, 진짜로 때려줄게, 이 새끼. 고라니? 이게 지금.
자, 그렇게 또 응집을 하고 저희는 시원한 동해 바닷길을 달려봅니다. 저희가 이제 주문진 가는 길이에요. 진짜 끝없이 펼쳐져 있는 바다. 너무 좋은 공기. 우리 자린이들 좋아하는 거 보니까 나 조교도 매우 뿌듯하다. 오늘 실컷 즐기고 눈 힐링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지마, 오지마.
갑자기 개가 드론을 보더니
먹는 거 아니야.
드론을 무는 줄 알았네.
먹는 거, 어, 먹는 거 아니야. 먹는
자, 철렁이는 파도 소리, 끝없이 펼쳐져 있는 동해 바다. 자린이분들, 여기는 여러분들 버킷리스트로 꼭 가셔야 되는 그런 곳입니다. 자, 삼십칠 킬로미터 지점 인교해변 약 열두 시 삼십 분쯤에 저희가 지나갑니다. 오늘 또 제가 말선입니다.
어, 너무 좋아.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laughs> 자, 자린이들 안전하게 끌고 가는 게 저한테는 오늘 가장 중요한 미션이죠.
어떡해.
약간 오르막 같은 경우는 속도 조절을 좀 해줘야 돼요. 우리 자린이들 힘드니까. 자, 그렇게 첫 번째 휴식을 해봅니다.
이야, 포카리가 이렇게 맛있는 거였어? <laughs>
양양이요. 살짝 여기가 무슨 동네예요? 양양? <laughs> 남해? 남해.
동해다. 기린은 바본가 봅니다. <laughs>
강원도 남해.
자, 장교리 해변 사십 킬로미터 약 한 시에 저희는 도착해서 지나갑니다. 하, 하늘 보이시나요, 여러분? 오늘 진짜 하늘 찐이죠. 우리 자니들 왔다고 정말 하늘이 열일을 해줬어요.
하, 정말 날씨 좋을 때 여러분들 동해 꼭 가보셔야 돼요. 자린이분들 가면 아마 감동 진하게 아마 받으실 겁니다. 그렇게 저희는 시골 마을을 지나고 또다시 달려봅니다. 자, 동호해변 약 오십 킬로미터 한 시 사십 분쯤에 저희가 지나가는데 동호해변 인증센터가 약간 언덕 위에 있는 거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이럴 때 또 자린이 한번 조져놔야 되지만 오늘은 힐링이니까 <laughs> 속도 조절해서 천천히 넘어가 봅니다. 근데 왜 내가 어? 말순이니? 응? 자, 이렇게 다리를 건너는데 어이구, 이럴 때 수신호 잘해줘야죠. 특히 자린이분들 계실 때는 조심히 피해서 저희는 다시 동해 여행을 다시 가봅니다. 공도주행도 꽤 많기 때문에 선두분이 신경을 많이 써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게 오십오 킬로미터쯤에 낙산사에 저희 도착해서 또 인생샷을 찍어봅니다. 들어가진 않지만 여기서 사진은 필수겠죠. 국룰입니다.
오르막에선 물리더라도 드론 라이더님 내리막에서 한번 추월해보고 싶었는데
어이, 이 자린이 큰일 날 소리 하고 있네. 응? 내리막에서 그러는 거 아니야.
역시 아직은 쉽지가 않네요.
어느덧 저희는 주의 삼십, 육십 킬로미터 지점 설악에서 정안해수욕장을 지나갑니다. 여기는 데크길이 굉장히 많고요. 근데 데크길이 굉장히 이쁘게 꾸며놨어요. 여기서도 여러분들은 천천히 가시면서 이쁜 데크길 타시고 오른쪽에 있는 바다 보시면서 힐링하면서 천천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린이들 좋아가지고 난리예요, 난리. 드디어 이제 저희는 목적지에 다가갑니다. 드디어 저희가 오늘 마지막 목적지 속초에 들어옵니다. 자, 낙타 등을 조금 타고요. 이제 시내로 들어가서 드디어 칠십 킬로미터 두 시 오십 분쯤에 속초 터미널에 매우 안전하게 힐링하면서 도착을 했습니다.
터미널에
우리 자린이들 고생했어.
와, 우리 자네들 이거 해내네.
첫 번째, 두 번째, 다시 뒤로 제키란 말이야.
안전, 안전.
제발 좀 해라, 마지막인데. 자, 다시 첫 번째 안전, 두 번째 안전, 세 번째 남녀평등, 네 번째 준비. 아유, 속초 터미널 앞에서 쪽팔리게. <laughs> 진짜 긴 프로젝트 동안 사고 없이 여러분들이 필요한 정보를 준다고 내가 이제 개그와 좀 재미를 넣어가지고 여러분들 갈구면서 진행했는데 그게 내 진심이야.
앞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낙차 없이 안전하게 자전거를 저는 진심으로 탔으면 좋겠어요. 혹시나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하세요. 네. 내가 안 받으면 되니까. 자, 길이는 어땠어? 그, 그 초원이랑 다르지?
네, 제가 아프리카에서 와서 바다를 처음 봤는데 너무 이뻐서 행복했어요.
어, 어, 어. 아, 아, 그치. 아프리카에서 왔지?
네, 네.
킹을 열정적으로 한번 합시다. <laughs> 야, 이랑한테 박수 한번 칩시다. 어.
그 진짜 이게 할수록 조금씩 적응이 되고 느는 게 느껴져요. 이제 예전에는 클립 빼는 것도 되게 무서웠는데 이제는 약간 눈치껏 클립 뺐다가 다시 끼기도 하고 뭐 이제 달리고 다운힐이 이제 조금 안 무서운 상태가 됐네요.
음, 그래, 고생 많이 했어.
예.
드론라이더한테 고맙다는 소리 안 하네. 비켜.
드론과 루나틱 덕분입니다. 나눅스도요.
<laughs>
아, 우선 오늘 바다 보면서 힐링해서 너무 좋았고 이런 낙타등이라면은 매주 와서
네, 이건 낙타등이 아니에요. 오늘은 평지야, 평지.
아, 평지.
야, 일로 와봐. 형이 한번 알아보자. 형이 그 갈고 그런 거 진심이야.
네, 알고 있습니다.
<laughs> 자, 마지막 한마디 해봐.
이게 체력도 많이 늘고 맷집도 많이 늘고 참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그래, 고생 많았어. 네, 네가 제일 고생했다. 하나, 둘, 셋, 자린이 화이팅!
자린이 화이팅! 드론 화이팅!
아, 할 수 있다. 자, 우리 에브리바디 한번 여기 모이자. 자, 우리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면은 뭐랄까?
좋나요?
어이.
우린 자덕이다.
우린 자덕이다.
이제 우린 이제 우린 자덕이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이제 우린 자덕이다.
이제 우린 자덕이다!
오케이.
아우, 프로젝트 처음부터 끝까지 어떠셨나요?
왜 맨날 말선 시키는 거야? <laughs> 일단 한 번은 꼭 필요한 영상이라고 생각했고요.
<laughs> 아유,
나녹스가 정말 좋은 제안을 해줬고 기획한다고 고생했던 로액트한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사고 없었다는 거에 저는 굉장히 큰 의미를 주고 싶어요.
맞아요.
좀 진지하게.
음.
그래서 자린이들이 결국은 나중에 성장해서 저그들이 말씀 썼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 그러니까.
내가 나이 제일 많은데 이씨. <laughs> 너.
오늘은 원래 좀 말선을, 오늘 선두를 좀 교체를 해야겠다, 로테를 돌려야겠다 했는데, 아, 뒤에서 있으니까 이 아늑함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
근데 이게 이제 촬영도 하고 지도도 봐야 되고 수신호도 해야 되고 이래서 많이 했던 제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안전적으로는 제가 하는 게 맞는데 기분은 별로네.
여러분, <laughs> 여러분.
<laughs> 기분은 별로네.